화유기 3장 오연서의 세 가지 미 진선미 케미 반전미. 에뉴스 24 전수미 기자. 화유기 오연서가 캐릭터의 희로애락을 담아낸 디테일한 연기로 호평을 받고 있다. 오연서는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굳건히 하며 인기리에 방영 중인 tvN 토일 드라마 화유기에서 3장 진선미 역할을 맡아 열연하고 있다. 판타지 장르에 걸맞은 신비로움 가득한 외모를 비롯해 섬세하고 흡입력 있는 연기력과 누구와 만나도 환상적인 케미스트리를 자랑하며 극의 중심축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화유기 3장 오연서의 세 가지 미 진선미 케미 반전미. 러블리 진선미. 오연서가 맡은 진선미는 어린 시절부터 귀신을 보는 남다른 능력으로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늘 혼자였고 사람들 사이에서 악귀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노력했다. 항상 검은색 옷을 고집했고 색조기 없는 화장과 5대5 가르마에 질끈 묶은 순박한 헤어스타일 등 지극히 평범한 모습으로 매회 등장했다. 이처럼 꾸미지 않은 다소 촌스러울 법한 스타일링에도 오연서의 눈부신 비주얼이 폭발, 매회 리즈갱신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본격적으로 요괴들과 마주하게 되면서 섹시한 레드드레스, 전통 혼례 의상, 화려한 명품 의상, 웨딩드레스 등 시시각각 변화하는 설정에 맞는 다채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시각적으로 색다른 재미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 누구와도 환상의 케미. 오연서의 남다른 케미력 또한 화유기의 꿀잼 요소 중 하나다. 오연서는 빈틈없이 탄탄한 연기력으로 3장의 피로 환생한 좀비소녀 진부자 역의 이세영, 손오공을 모시는 막내 요괴 사오정 역의 장광, 국내 최고의 톱스타 PK 저팔계 역의 이홍기 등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만나도 공감대를 형성하고 조화를 이루는 특유의 연기력이 빛을 발하고 있다.
또한 한빛 부동산의 유일한 직원 이한주 역의 김성오와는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 자신도 모르게 속마음을 터놓게 되는 절친 케미를 포인트를 쌓아 신선이 되겠다는 우마왕 역의 차승원을 적극적으로 돕고 때로는 도움을 받는 조력자 케미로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특히 손오공 역의 이승기와는 악연으로 만나 티격태격하면서도 미묘하고 애틋한 커플 케미를 발산하며 안방극장의 열렬한 응원을 받고 있다. 카멜레온 반전미. 오연서가 극 초반에는 눈빛으로 서사와 감정선을 드러냈다면 손오공을 비롯한 요괴들을 만나면서는 도도한 외모와는 또 다른 반전 매력을 뽐내며 시청자를 극 속으로 끌어당기고 있다. 조신 모드를 유지하다가 운전사에게 붙은 조르막귀를 떼어내기 위해 갖은 욕을 퍼붓거나 성공한 부동산 사업가로 커리어우먼 면모를 보이다 요괴만 나타나면 180도 돌변하는 등 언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예측 불가 캐릭터로 신선함을 안겼다. 여기에 손오공과 점점 가까워지면서 오블리라는 애칭답게 사랑스러운 애교까지 선보이며 신선한 반전의 매력을 가진 캐릭터로 극의 흥미를 더했다. 이처럼 오연서는 심장 떨리는 호러와 흐뭇한 미소를 자아내는 로맨스를 자유자재로 오가며 진선미 캐릭터를 생동감 넘치게 그려내며 화유기를 선봉에서 이끌고 있다. 한편 지난 27일 방송된 9화에서는 자신이 손오공을 구한 탓에 평범한 인간이 아닌 삼장의 운명을 짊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충격에 빠진 모습과 이로 인해 책장수 요괴에 넘어가 동화책 속으로 사라지는 진선미의 모습이 그려졌다. 금강고의 주인이 진선미가 아닌 책장수 요괴로 바뀌었다는 충격적인 예고가 그려진 가운데 두 사람의 로맨스가 향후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과연 진선미의 사라짐이 금강고가 아닌 두 사람이 마음으로 이어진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될지 관심이 모아진다. 사진 제공 TVN 전수미 기자 준 네트 에노즈 24 네트.